더 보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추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음, 미스터 추. 다 같이 박수와 함성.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그에 따라 느낌 아니까. 터치에 오늘 밤 사랑이 불타는 신호로부터 외로운 사람들, 재미없는 사람들, 느낌 따라 모여봐. One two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신나는 춤을 섹시한 춤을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리듬에 몸을 실어봐. 끈적이는 시선이 내 몸을 감싸올 때면 런웨이 모델처럼 화려하게 빛이 나는 너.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리듬 따라 그에 따라 너만을 위한 몸짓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리듬에 따라 그에 따라 느낌 아니까. 자, 우리 아산 분들 어디 보자. 아, 오예. 아, 오 아산. 조명이 감싸와 있는 매력과 사랑의 신호로 외로운 사람들, 재미없는 사람들, 느낌 따라 모여봐. Come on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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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신나는 춤을 섹시한 춤을 follow follow me, follow me. 리듬에 몸을 실어봐. 끈적이는 시선이 내 몸을 감싸올 때면 런웨이 모델처럼 화려하게 빛이 나는 너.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눈 따라 타오르는 너만을 위한 오늘 밤에 댄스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너만을 위한 사랑의 키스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느낌 아니까.
오! 아이고, 정식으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미스터 추, 입술 위의 추, 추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재밌으세요? 네. 저기 이 층, 삼 층 분들도 재밌으세요? 아이고, 이렇게 호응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날씨 요정이거든요? 아, 진짜로 제가 오면은 비가 그쳐요. 그래가지고 제가 와서 비가 그친 것 같기도 하고. 네, 뭐 여러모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안 춥게 그리고 비 안 맞게 이렇게 즐겨주시니까 저도 너무 기분 좋습니다. 방금 들려드린 곡 제목이 뭐게요? 네, 모를 수가 없죠. 가사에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네, 느낌 아니까라는 제 노래니까 에, 심심할 때 한 번씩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다음 곡으로 아, 아, 아. 정거장이요. 아, 그, 그거는 네, 모르겠습니다, 일단. 네. <laughs> 어, 평행선이라는 노래 아시죠? 또 제가 또 그걸 기가 막히게 잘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댄스분들 올라와 주세요. 이게 오는데 하루 종일 걸리더라고요. 네, 어, 너무 뛰지 마세요. 너무 뛰지, 다치, 다치니까. 네. 음악 주세요.
다 같이 박수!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
자, 여러분들 신날 만큼 다 같이 박수와 함성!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 걷고 있네.
아, 감사합니다. 신나시죠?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신나게 즐겨주셔서 너무 힘이 되고 지금 에너지가 막 넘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안전이잖아요. 그렇죠? 오늘 굉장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한 분도 다치시지 않고 사고 없이 이 행사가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알, 알겠죠? 네, 너무 신난다고 막 옆 사람 팔꿈치를 치고 막, 막 때리고 그러시면 안 돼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에너지를 너무 너무너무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아쉽게도 마지막 곡이 남아있습니다. 어, 앞에 이제 우리 다경 씨도 너무 잘해줬지만 뒤에 또 선배님들, 동료분들 너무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시니까 끝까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어, 마지막 곡으로 음, 아모르 파티 아시죠? 어, 아모르 파티인데 약간 이걸 추혁진식으로 조금 바꿔가지고 신나게 편곡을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실, 실물로 보니까 어때요? 실물이 나아요? 어, 그 말 들으려고 물어본 거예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고 더 신나게 무대하는 추혁진이가 되겠습니다. 땡땡부터 올라와 주세요. 아이고 멀다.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오세요. 네, 네. 아이고, 아이고. 너무 이쁘고 귀엽죠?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어? 또 이쁘게 또 제 이름이 새긴 이렇게 팬덤 옷을 입고 와가지고 이뻐 죽겠습니다. 네. 저녁에 좀 저녁값이 좀 많이 나올 것 같긴 한데. 네, 마지막으로 아모르 파티 들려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예, 아모르 파티, 예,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웃음에 웃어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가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여. 나이는 숫자 마음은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자, 제가 아모르 파티 하시면 여러분도 아모르 파티 하시는 거야, 알겠죠? 오케이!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나이는 숫자 마음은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없어. 왔다가 한 번의 인생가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Yeah. 아모르 파티 다 같이 함성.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뭐라고요, 여러분? 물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무대는 끝났는데 물 한 잔만 먹을게요. 이게 물 마실 때 이렇게 호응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혼자 물 먹기가 싫어요. 집에서는 아무도 호응을 안 해주거든요. 물 한 잔만 먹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뭐 아까 뭐 몇몇 분들이 앵콜 앵콜 하신 것 같은데 맞아요? 제가 제대로 들은 거죠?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앉아 계신 분들은 엉덩이 안 젖었어요? 괜찮아요? 네, 아이고 다행입니다. 그러면은 앵콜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더 신나게, 제일 신나게, 막 미치고 막 팔짝 뛸 정도로 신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메들리 준비했고요. 아, 이렇게 슈퍼히어로 콘서트에 올해가 이 회죠? 네, 일 회에 안 불러주셔가지고 조금 서운했는데 이렇게 이 회 왔으니까 또 삼 회 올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궂은 날씨에도 고생해주신 여기 제작진분들과 스태프분들께 박수 한번 주세요. 정말 비 맞으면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댄스 한번 더 올라주세요. 네, 아이고, 오늘 몇 번을 뛰는 거예요? 음악 주세요! 자, 오늘 추혁진이의 진짜 마지막 곡 다들 건강하세요. 빗속의 여인 가보겠습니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다 같이. 아이, 감사합니다.
어, 영원한 친구, 어, 행복한 마음,
어, 즐거운 인생 다 같이. 아, 내려가야겠다. 안 되겠다. 아! 자, 감사합니다.
일부러 안 웃는 거 같죠? 세상이 다 거죠. 그대 그게 매력이에요. 관심 없는 듯한 눈빛, 하지만 있었게 한 번 더 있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인가요? 그대의 어깨가 무거워 보여. 이런 나 돌아가요. 술 한잔 사주실래요? 야야야야 날 봐요.
우리 마음 속이지 말아요. 난 기다렸다고 먼저 얘기하면 손해라도 보나요. 야야야야 말해요. 그대 여자 해달라고 말해요. 난 이미 오래전 그대 여자이고 싶었어. 자, 진짜 마지막 곡 황홀한 고백 가보겠습니다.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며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 이대로 영원히 너만을 사랑해. 황홀한 그 한마디 지금도 잊지 않았어. 내 곁에 돌아온다면 난 아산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난 아산 영원히 사랑할 거야. 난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네, 항상 건강하시고 지금까지 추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나도 너를 영원히 사랑할 거야.
네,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laughs> 네.
네. 즐거우십니까?
네.